예. 2025년 오늘이 10월 11일 토요일입니다. 이곳은 마석입니다. 어제 마석읍 남양주로 집으로 왔습니다. 어제 오전에 일하다가 특별하게 바쁠 일이 없을 것 같아서 마석으로 왔습니다. 지금 화성은 비가 안 오는 것 같은데, 남양주만 이 경기 북부 지역이 이렇게 비가 오는 것 같아요. 네, 계속 오네요, 비가. 가을 장마. 비가 오는 날은 달리기를 못해서 좀 게을러지는 마음 차원에서 보면 아유 다행이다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안 하니까 진짜 좀 찝찝해요, 마음이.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렇게 눈 뜨기 전에 누워있으면서 가만히 생각을 이제 하다 보니까, 그래도 운동이라는 거를 하자, 나머지 거를 하자 라는 생각이 듭니다. 달리기는 못하지만 팔 벌려뛰기 200회를 하자. 먼저 매일 100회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팔 벌려뛰기 200회를 숨이 차면 쉬어가면서 하면 되겠죠. 그렇게 하고, 그리고 나머지 운동을 하고, 그리고 오늘은 진짜 세 가지, 오늘 해야 할 세 가지를 생각해 본다면, 오늘 유튜브를 한번 절대 보지 않기로 해보겠습니다. 시도를 하겠습니다. 네, 유튜브를 절대 보지 말자. 휴대폰 아니면 PC에 있는 유튜브를 절대 보지 말기. 어차피 영상은 찍어야 되니까 유튜브를 열 수밖에 없는데, 영상을 올려야 되니까, 그거 외에는 절대 하지 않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팔 벌려뛰기 운동 200회, 그리고 다리 올리기, 아침에 비가 와서 못하는 운동을 대체해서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오늘 공부를 한번 진짜 해보겠습니다. 최소한 2시간 이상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야 할 세 가지. 너무 게을러서 그럽니다. 운동을 안 하는 대신 다이어트 먹는 것도 조절해야 되잖아요. 식단 조절. 오늘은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까 오늘은 하루 종일 CCA 주스, 사과, 당근, 양파, 아니 사과, 당근, 양배추를 갈아 만든 CCA 주스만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참아보죠. 정말 힘든데 그렇게 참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그 목표 한번 이뤘다고 다시 이렇게 살이 찌는 게 너무 싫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찝찝한 게 화성은 비가 안 오고 있어서 지금 선행공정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남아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남아 있어도 뭐 하는 일이 특별하게 한두 가지라서 그게 좀 그런데 월요일 날 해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마음 편하게 글쎄 먹겠습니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마음이 찝찝하냐면 남양주 집으로 온 게 화성으로 가서 조용히 혼자 있으면서 공부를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요즘 너무 제가 이 자격증 공부에 너무 게을러서 그것이 좀 답답한 마음이에요, 요즘은. 예. 그러면 안 되겠죠. 예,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제가 옛날 그 소방설비기사 시험을 봤을 때, 그때 그 열정에 지금 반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는 안 되겠죠. 전기기사 그 차원에서, 그러니까 혼자 있으면서 전기기사 공부를 하고 뭐 일이 없더라도 자리를 지키고 뭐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좀 찝찝합니다. 그렇다면 더더욱 오늘 하루 세 가지, 내가 지켜야 할 세 가지, 예, 달리기 대신 비 안 맞는 곳에서 팔 벌려 뛰기를 하고요. 그리고 예, 운동하는 목적은 다이어트 목적이니까 오늘 예, CCA 주스 하루 종일 CCA 주스 먹기, 그리고 예, 유튜브 보지 않기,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영화 보는 거는 뭐 상관없죠. 제가 인터스텔라 영화를 보려고 했었는데 지금 그게 한 3시간짜리라 예, 나눠서 보고 있습니다. 예, 그거 보는 거 제외하고는 유튜브는 보지 않도록 하고요. 예, 그리고 2시간 이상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루를 이렇게 제가 무엇을 하자라고 생각해서 그것을 조금이나마 이루면 참 기분이 좋잖아요. 오늘 하루 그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